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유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에 나타난 두 번째 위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위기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로 인해 벌어진 자기 이름을 드러내서 영광을 얻으려고 했던 문제였다면, 두 번째 위기는 구제 문제로부터 기인한 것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아주 지혜롭게 그 문제들을 해결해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전장인 그 오 장의 내용이 교회에 일어난 핍박이라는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참으로 어, 일반적인 생각 같아서는 핍박이 일어났을 때 교회가 위축되지 않을까 생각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계속, 계속 성장해 가는 것들을 보면서 과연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교회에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특히 구제의 수혜를 받지 못하는 쪽에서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게 되죠. 이 일로 인해서 사도들은 이 교회 내에 역할 분담을 할 것을 제안을 합니다. 사도인 자신들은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임으로 인해서 필요한 그 여러 가지 행정적인 문제나 또 처리해야 할 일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몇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그 일을 맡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그 유명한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이죠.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더 왕성해지고 복음은 계속해서 전진에 전진을 거듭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서 또 사건의 전개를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동역에 있다는 것이었어요. 사실 동역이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혼자서 일을 하면 빨리 처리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모든 일들을 해 나갈 수 있죠. 하지만 동역이라는 것은 마음을 나눠야 하고 또 생각을 공유해야 하고, 그래서 더디 일을 진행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구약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 보시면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으로 이끄는 과정에서 백성들 모두의 문제들을 하나하나 재판해주고 있죠. 그래서 힘들어할 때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가 그에게 조언을 합니다. 너의 그런 행동, 모든 백성들의 문제를 혼자서 다 처리하는, 재판하는 이 모든 일들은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동역하지 않는 것은 옳지 않은 모습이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동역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 동역은 힘들지만 동역하는 가운데 그 안에서 배우고 또 내가 다듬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동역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이 핍박 가운데서 교회가 성장하는 것들을 보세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동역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해나가는 그런 행동을 우리는 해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동역해야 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동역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